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유럽 전도집회 메시지의 주제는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다섯 가지 축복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축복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는 보좌의 축복, 둘째는 시공간 초월의 응답, 세 번째는 빛의 경제, 네 번째는 영적 파수꾼, 영적 의사, 영적 대사, 다섯 번째는 후유증 치유할 렘넌트입니다. 보좌의 축복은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와 신분과 권세로 천군 천사가 동원되는 것입니다. 시공간 초월의 응답은 흑암을 이기고 전 세계를 살리는 여정입니다. 빛의 경제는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살릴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경제입니다. 영적 파수꾼, 영적 의사, 영적 대사는 전 세계를 근본 치유하는 자입니다. 후유증 치유할 렘넌트는 후대 복음을 남기는 제일, 이, 삼, 사, 오 알유티씨 운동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이 다섯 가지 축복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섯 가지 기도, 말씀, 전도, 생각, 업을 바꿔야 합니다. 기도를 바꾼다는 것은 기도의 기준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꾼다는 것은 말씀을 설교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전도를 바꾼다는 것은 전도를 방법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생각을 바꾼다는 것은 생각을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로 업을 바꾼다는 것은 업의 주업이 교회를 살리는 것이 되고 산업이 부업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에게 주신 다섯 가지 축복을 누리면 어떻게 될까요? 빛의 경제의 응답과 치유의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빛의 경제 응답은 무너진 자를 세우는 빛의 경제, 남은 자를 향한 빛의 경제, 재창조의 빛의 경제입니다. 무너진 자를 세우는 빛의 경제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 과거의 이유를 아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고, 남은 자를 향한 빛의 경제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오늘의 이유를 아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며, 재창조의 빛의 경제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칠 절에 미래의 이유를 아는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 치유의 응답은 종교치유, 문화치유, 시대치유가 되고 삼 단체의 후유증, 질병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종교치유는 성도와 교회와 사이비 종교와 이방인을 치유하는 것이며, 문화치유는 사도행전 십삼 장의 무속, 사도행전 십육 장의 점술, 사도행전 십구 장의 우상을 치유하는 것이며, 시대치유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제이 바벨탑 운동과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명상운동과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의 집착으로부터 전인치유, 정상치유, 영적 치유하는 것입니다. 질병치유는 삼 단체로 인한 후유증으로 온 질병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구원받는 자에게 주신 다섯 가지를 누리고 응답받도록 다섯 가지 기도와 말씀과 전도와 생각과 업을 바꾸는 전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